친구들 안녕하세요. 8월 30일 화요일입니다. 경건하고 정직해요라는 제목으로 오늘은 미가서 7장 1절에서 6절 말씀을 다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손을 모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를 주시고 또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은혜로 늘 하나님 함께 하심을 경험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해 또 우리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깨닫는 은혜를 주시고 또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미가서 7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목사님하고 우리 친구들 다 함께 본문을 읽을 텐데요. 경건하고 정직해요라는 제목의 말씀을 우리 3번 이상 꼭 읽어보도록 합니다. 자, 본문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재앙이로다 나여, 나는 여름 과일을 딴 후와 포도를 거둔 후 같아서 먹을 포도송이가 없으며 내 마음에 사모하는 처음 익은 무화과가 없도다. 경건한 자가 세상에서 끊어졌고 정직한 자가 사람들 가운데 없도다. 무리가 다 피를 흘리려고 매복하여 각기 그물로 형제를 잡으려 하고 두 손으로 악을 부지런히 행하는도다. 그 지도자와 재판관은 뇌물을 구하며 권세자는 자기 마음의 욕심을 말하며 그들이 서로 결합하니 그들의 가장 선한 자라도 가시 같고 가장 정직한 자라도 찔레 울타리보다 더하도다. 그들의 파수꾼들의 날 곧 그들 가운데에 형벌의 날이 임하였으니 이제는 그들이 요란하리로다. 너희는 이웃을 믿지 말며 친구를 의지하지 말며 네 품에 누운 여인에게라도 네 입의 문을 지킬지어다. 아들이 아버지를 멸시하며 딸이 어머니를 대적하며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대적하리니 사람의 원수가 곧 자기의 집안 사람이로다. 아멘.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 타락한 모습을 꾸짖고 지적하고 있는 미가 선지자의 예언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니까 이미 1절에서부터 재앙이로다 나여, 재앙이로다 나여. 왜냐니까, 자, 여름에 딴 포도, 그 다음에 포도송이, 처음 익은 무화과나무가 뭐였다고요? 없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는 결실한 포도나무와 같고 또 풍성한 소출이 나는 무화과나무 같은 그런 곳입니다. 언약의 백성은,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과 약속으로 맺어진, 율법의 언약으로 맺어진 백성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면 그들은 모든 이방 민족들 가운데서 으뜸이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을 누리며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 풍성한 삶을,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끊어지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죄 때문에요. 이스라엘 사람들 모두가 우상숭배의 죄를 지었고 또 이스라엘 사람들 모두가 율법이 금하는 하나님이 앞에서 짓는 죄들, 그래서 그들은 결국 율법이신 말씀이신 하나님을 버리고 집단적으로 우상숭배와 하나님을 저버리는 배교의 길을, 배교의 삶을 살았던 것이지요. 자, 그래서 이스라엘 가운데는 정직한 사람이 없습니다. 다 어떤 사람들이냐? 피를 흘리고 매복, 숨어 있다가 다른 사람을 공격하는, 그리고 악을 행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이 3절을 보니까 두 손으로 악을 부지런히 행하는 도다. 아니, 우리가 선한 일을 부지런히 해도 부족할 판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죄를 짓는 악한 일을 행하는데 부지런히 행한다? 말도 되지 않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지요. 또 그 재판관은 뇌물을 구하고 권세자들은 자기 마음의 욕심을 말하고, 이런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파수꾼의 날, 곧 형벌의 날이 임하였다. 형벌의 날이 임하였다. 그래서 어머니가 딸이 어머니를 대적하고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대적하고 집안 사람이 곧 원수가 되는, 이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형벌입니다. 벌입니다. 그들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샬롬, 평강을 하나님이 빼앗아 가시는 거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을 누리는 백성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을 누리는 백성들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버리니까, 자, 그들은 평강을 잃어버립니다. 평강의 삶을 잃어버린 것이죠. 자, 그래서 그들에게는 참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평강이 없는 그들의 삶은 팍팍하고 괴로울 뿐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경건하고 정직한 생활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 중요성을 미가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을 볼까요?
숨은 그림을 찾아보세요 했는데 지금 여기 보니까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잎이 다 말라버린 거 보이십니까? 그건 집들은 다 깨져 있습니다. 사람들의 표정은 다 어때요? 보세요. 보니까 이 사람들은 서로 싸우고 있고, 이 사람들은 삐져 있고, 이 사람은 눈빛이 굉장히 뭐랄까 참 불의한 눈빛. 또 이 사람의 눈빛, 이 사람의 눈빛 보니까 약한 사람은 당하고 강한 사람은 약한 사람을 괴롭히고 남의 것을 빼앗고 하는 총체적인 이스라엘의 불합리한 모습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모습을 우리가 그림에서 찾아볼 수가 있네요. 화가가 너무 그림을 잘 그렸어요. 자, 이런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을 지금 미가 선지자가 꾸짖고 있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 평강, 사랑, 이 모든 것들이 사라지니까 그 속에 뭐가 들어가게 될까요? 미워하고 다투고 하는 이런 일들이 이스라엘 공동체 가운데 비일비재하게 일어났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말씀 생각하기로 가봅시다. 미가 선지자는 백성의 모습을 보고 먹을 것이 없는 포도송이 무화과나무와 같다 했습니다. 이 말은 어떤 의미일까요? 암호를 풀어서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여기 보니까 번호가 쭉 써여져 있고 그 번호 옆에는 자음과 모음이 적혀 있습니다. 그러면 번호를 따라 해보면 7번은 히읗이죠. 그 다음에 5번은 어떤 자음일까요? 아네요. 2번은 니은입니다. 자, 5번도 아, 다시 아고, 자, 2번 니은이고, 비읍은 이고, 미음, 4번은 미음이네요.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그 다음에 183, 1, 8, 3. 3은 뭐예요? 동그라미. 그 다음에 1, 6, 6번은 뭐죠? 예. 그 다음에 2번은 맞아요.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경건하고, 그 다음에 9, 6, 3, 9, 6, 3, 그 다음에 9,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1. 그렇네요. 그러면 암호를 풀어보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경건하고 정직한 사람이 있었다, 없었다? 없었습니다. 포도나무 송이 무화과나무가 먹을 것이 없다는 말은 하나님 앞에 경건하고 정직하게 사는 사람이 없다는 말이죠. 자, 그래서 미가는 하나님의 심판이 다가올수록 서로 다투는 일이 많다고 했는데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자, 어머니와 딸이, 시어머니와 며느리, 아버지와 아들이 이렇게 서로 불화하고 다투게 되는, 이거는 상징적인 건데 화평이 없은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사라지니까 사람들의 마음이 강팍해져서 서로 다투고 싸우고 원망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말씀 행하기인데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면 미가가 말하는 것처럼 서로 다투고 또 믿지 못하는 세상이 되기 마련입니다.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서로 다투고 믿지 못하는 세상, 믿지 못하는 가정, 믿지 못하는 교회, 믿지 못하는 학교가 되는 겁니다. 친구들 아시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누가 계셔야 돼요? 하나님이 가까이 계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경건하고 정직한 생활이 필요합니다. 경건하고 정직한 사람들이 가득한 세상은 어떤 모습일지 아래의 그림이나 글로 여러분들이 한번 충분하게 여기에 표현해 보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는 경건하고 정직한 교회, 가족, 성도들이 많은 곳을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그곳은 어떤 모습이 될지 그것을 여러분이 글과 그림으로 표현해 보기를 바랍니다. 자, 이번 주 외울 말씀인데요. 빈칸을 채워가며 함께 외워볼까요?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주께서는 죄악과 그 기업의 남은 자의 허물을 사유하시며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미가서 7장 18절 말씀. 아멘. 이번 한 주간 이 말씀을 부지런히 읽고 또 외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손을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에게 늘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늘 경건하고 정직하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큐티할 수 있게 해주시고 말씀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깨달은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죄짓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큐티로 시작한 하루, 큐티로 마무리한 하루, 가장 행복합니다.